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소수의 곱셈 서술형 문제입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역은 니은이 몇 배인지 구해봅시다. 자, 기역 칠십이 곱하기 오 점 이, 니은 영 점 칠이 곱하기 오십이. 자, 생각 일, 기역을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니은, 아, 생각 이, 니은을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생각 삼, 기역은 니은이 몇 배인가요? 했습니다. 자, 그럼 자, 한번, 음, 서술형으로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연수 곱하기 소수를 계산할 때에는 소수를 자연수처럼 계산한 후 소수점을 찍으면 됩니다. 자, 그럼 기역을 계산하면 얼마 얼마입니다. 자, 기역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칠십이 곱하기 오 점 이. 자, 이는 사, 칠이 십사, 이, 오, 십, 칠, 오, 삼십오, 삼십육. 자, 여기 점 있으니까 소수점 한 칸, 한 칸만 갑니다. 그러면은 삼십, 삼백칠십사 점 사입니다. 자, 그리고 니은을 계산하면, 자, 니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칠이 곱하기 오십이입니다. 자, 이는 사, 칠이 십사, 이, 오, 십, 칠, 오, 삼십오, 삼십육. 자, 사, 사, 칠, 삼. 자, 하나, 둘. 자, 삼십칠 점 사사입니다. 자, 그러면, 자, 삼백칠십사 점 사, 요게 기역이고요. 니은은 삼십칠 점 사사입니다. 자, 자, 기역이 더 크죠? 자, 그러면은 삼십칠이 되려면 왼쪽으로 한 칸을 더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 얘를, 얘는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을 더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기역은 니은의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가야 되니까 어, 열 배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면, 음, 오른, 소점 오른쪽으로 한 칸 옮기면 열 배, 그리고 두 칸 옮기면 백 배 이렇게 되고, 그다음 왼쪽으로 한 칸 옮기면 십분의 일 배 또는 영 점 일, 그리고 백분의 일이 됩니다. 네, 일 배가 됩니다. 자, 이것으로 사 학년, 아, 죄송합니다. 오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소수의 곱셈 서술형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